회사에서 엑셀을 다루실 때 각자 분리되어 있는 이런 데이터를 콤마 구분으로 나열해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있습니다. 자, 보통 분리된 데이터를 한꺼번에 묶어서 복사 붙여넣기를 해야 될 때가 있는데, 자, 이메일 주소를 붙여넣기 하시거나 셀에 있는 데이터들을 한글 텍스트로 전환해서 편집할 때 이런 걸 알아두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and 표시를 한번 활용해 볼 건데요. 이 and 표시는 서로 분리된 데이터를 결합해주는 역할을 해줄 거예요. 자, 먼저 제일 첫 번째 셀에는 등호, 첫 번째 데이터 셀을 선택해 주시고 다음 엔터를 누르면 같은 데이터가 입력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바로 아래 두 번째 셀에 등호, 위쪽 화살표, and 표시, 그리고 큰 따옴표 열어주시고요. 콤마, 큰 따옴표 닫고 두 번째 데이터 셀을 선택해 주신 다음 엔터를 눌러보겠습니다. 자, 이러면 첫 번째 셀의 데이터와 두 번째 셀의 데이터가 콤마를 기준으로 나열돼서 생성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셀 수식을 복사하신 다음 Shift 키를 눌러주시고요. 마지막 셀을 눌러볼게요. 자, 그럼 이렇게 모든 데이터가 이 콤마를 기준으로 나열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